진이야, 우리도 이케아로 삼행시 지어보자. 운 띄워주세요.
네, 그럼 엄마 먼저.
응? 이젠 안 먹을 거야.
케,
케이크 안 먹어.
아,
아이스크림 케이크로 바꿔줘. 안녕하세요. 프렌들리 애니에요. 오늘도 변함없이 날씨가 너무 맑아요. 자, 보세요. 야, 제가 앉아있는 이 거실에서 이렇게 너무 항상 여기는 요즘에 everyday 비도 안 와. 그래서 아주 그냥 날씨는 끝내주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오늘 장을 봐야 돼요. 여기 미국 생활에서는 이 먹는 거, 해 먹는 거, 이게 외식이 있긴 한데 너무 비싸니까 매일 자주 먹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. 한국에 거의 뭐 물가가 2배, 2.5배 정도 높고 거기에 팁까지 주니까 그렇다고 맛있으면은 괜찮은데 맛있지 않으면은 또 이게 짜증이 나죠. 돈을 바닥에 버리는 거랑 똑같거든. 그래서 일단은 웬만하면 해 먹는 게 여기는 일상이에요. 그래서 한국에서 뭐 요리 안 하고 편하게 살던 분들이 여기 와서 몇 달만 있어봐. 별 요리를 다 할 줄 알아. 근데 중요한 거는 나는 오늘 이제 음식이 우리 이제 떨어져서 이제 음식을 사러 가야 되는데 무지 나가기가 싫어요. 큰일 났어요. 지금 한국에서는 그냥 인터넷 주문하면 바로 문 앞으로 다음날 오잖아요. 그래서 여기도 그나마 이제 제가 미국 오기 전에 여기 생긴 게 있어요. 근데 그거를 알고만 있고 제가 주문을 안 해봤거든. 미국이 어떻게 배달이 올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일단은 Wee라고 있어요. 그거에 지금 인터넷 주문을 했어요. 해가지고 뭐 구매하는 거는 한국의 그 인터넷 쇼핑몰이랑 비슷해요. 그래서 여기서 이 Wee라는 WEEE라는 요 브랜드로 이제 여기는 아시아계나 라틴계, 그러니까 뭐 중국, 한국, 일본, 뭐 베트남, 필리핀, 인도, 멕시코 요런 식자재들을 파는 곳인데 이제 똑같이 인터넷으로 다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우리 집에서 한인마트를 가려면은 한 35분 정도 밟아야 되거든요. 근데 오늘 무지 또 이게 어쩌다 가면 좋은데, 오늘 나가기가 싫어. 오늘 불금이라 더 그런가. 이게 뭔가 좀 힐링을 하고 싶은데 또 장을 여기는 한 번 돌면요, 한인마트만 도는 게 아니라 한인마트도 가야 되지, 코스트코도 가야 되지, 또 뭐 빼먹은 거나 그런 거 있으면 집 앞에 있는 뭐 세이프웨이나 타겟도 가야지, 또 물건을 뭐 사다 보면 또 애들끼리 애들 또 필요한 게 있어. 그러다 보면은 또 애들 필요한 거를 찾으려고 또 뭐 어디 어디든 가요 또. 그러니까 마트 가는 게 일이야 여기서는.
그래서 인터넷 주문을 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는 내일 오후 6시 전에까지 내가 받고 싶다. 그러면은 거기에 대한 또 보증금 같은 거를 2.5불인가 얼마를 일단은 또 결제를 따로 해야 돼요. 배달비지. 근데 그 안에 안 온다. 그러면 환불해 주겠다. 이런 식이에요. 근데 뭐 일단 안 그러면 또 안 올 거야 봐 겁나가지고 일단은 결제는 했어요. 근데 제가 이렇게 내일 6시 전까지 오는지 그리고 물건이 어떤 상태로 오는지 한번 확인해서 알려드릴게요. 나 미국에서도 인터넷 주문, 쇼핑, 식료품 쇼핑 했다. <laughs> 이제 마트 주문을 했어, 인터넷으로. 이번에는 다른 거 사러 코스트코로 간다. 일단 마트를 하나를 줄였어, 인터넷으로. 그 다음에는 코스트코 가서 나머지 필요한 거를 거기서 살 거야. 자, 오늘 기분 좋은 날 마트 하나 줄이고 내가 좋아하는 자, 립스틱 에너지 이제 나이가 들면 이런 것도 이제 발라줘야 돼. 자, 따라오시죠. 가자고! 가! <laughs> 와, 이제 코스트코 왔는데 코스트코가 뭐라고? 아우, 나 근데 여기 올 때마다 왜 이렇게 기분이 좋냐? <laughs> 이게 뭐라고? 코스트코로 가시죠. 장을 보러 갑니다. 문을 열어주세요. 햄버거 빵, 오케이? 아니면 소세지 빵 어떤 걸로 할래? 햄버거 빵 하나 먹어볼래? 그럴까? 와, 가격이
언니 생일 케이크 여기서 살 걸 그랬나?
어? 어.
우리 오늘 점심에 샐러드 우리 그거 먹을까? 진아?
응.
와, 진이가 한번 봐봐. 좋아하는 게 있나 봐봐.
맛있는 거 엄청 많아.
아니요. 브로콜리도 맛있고 스파게티도 있고.
와, 맛있겠다.
오.
맛있겠다.
와, 맛있겠다. 여기도 있대. 여기 또 뭐지?
아, 수프다, 수프.
스프야. 여기 써 있어.
많이 많이. 샐러드니까 양상추를 많이 많이.
개로.
양파 이렇게.
어.
요 정도? 맛있으니까.
오케이.
블루베리는 요 정도.
천천히 담아.
<laughs> 계란, 계란.
또 계란을 집에서도 안 먹는 계란을 천천히.
<laughs> 계란은 하나만.
옳지. 하나만. 치즈는 필요 없고.
치즈는 괜찮아. 감자 3개. 자,
옳지. 천천히. 됐어요.
Mac and cheese.
Mac and cheese.
I love mac and cheese. 그리고 치킨은 패스.
됐어?
자, 리조또.
밥 한 번만 퍼.
아, 뜨거, 뜨거.
아, 브로콜리 그만 먹어.
브로콜리. <laughs> 아우, 채소 많이 먹어야 돼.
<laughs>
이게 제가 한번 먹어봤거든요. 진짜 끝내줘요.
네. 맛있어요.
네, 꼭 먹어보세요.
네, 잘 보세요.
자,
한 번만 해요. 짜니까.
야, 와, 맛있겠다.
오케이. Good job. 다 됐어요.
주름주름.
됐어요. 여기 홀푸드 마켓은 샐러드가 너무 잘 되어 있다. 그치, 진아?
진짜 맛있는 거 너무 많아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어째? 네.
양배추.
아, 혼자서 야무지게 잘 담았어요.
맞아.
먹는 것도 잘 먹어요.
Egg roll.
Egg roll. 맛있어요? 어때요? 오, 뜨거워. 뜨거워, 진아?
응?
여기 야채가 되게 싱싱하고 샐러드 바가 너무 잘 되어 있네. 우리 가족은 샐러드를 좋아하니까 여기 와서 어디 놀러 가기 전에 이런 거 포장해서 가져가면 너무 좋겠다. 그치?
채소도 골고루 먹을게요.
네.
브로콜리.
어때? 맛있어? 아우, 잘 먹네. 우리 진이가 담은 샐러드. 와, 성공. 아, 둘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. 네. 진이가, 오, 진이가 퍼서 맛있네. Egg로?
응, egg로. 괜찮지?
맛있다. <laughs> 느낌 깎아요. 주둥이 내밀어요. <laughs> 숟가락으로 쪽 먹어봐.
이거 그 mac and cheese.
Mac and cheese. 와.
계란도 섭취해요.
브로콜리, 와. 브로콜리는, 미국 브로콜리는 이렇게 커요. 와. 괜찮네.
맛있다.
밖에서 외식하는 거 비슷한 맛이에요.
엄마 밥도 먹어봐. 내가 줄게, 잠깐만.
그래.
또 숟가락 들기 불편하네.
여기 있잖아.
아, 그래?
준이 먹어. 맛있어?
응.
꿀맛이네. 엄마 따라 홀푸드 와서.
<laughs>
홀푸드 가끔 이용하면 되겠다. 그죠?
다리, 치킨.
치킨. 여기 소스 같은 것도 괜찮은 게 많은 것 같아요. 미국 제품을, 만약에 미국에서 한국 갈 때 여기 홀푸드 와가지고 미국 음식이나 식료품 같은 거, 소스 이런 거, 미국 식료품을 사려면 여기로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맛있다. 이제 우리 큰딸 데리러 지금 high school에 와 있는데요. 미국은 9월 달이 September가 이제 새 학기가 시작하는 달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자면 3월. 저희가 여기서 시작하는 이제 학기 초에 온 게 아니고 좀 지나서 2학기쯤에 저희 아이가 왔기 때문에 이 high school에서 이수해야 할 학점을 반을 못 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어쩔 수 없이 여름에 지금 summer school이라는 수업이 있어서 English, 그다음에 math, science를 여름방학 동안에 이제 학점 이수를 해야 돼요. 그거를 해야 되는데 좀 그거를 미리 못하고 왔으니까 이제 다른 친구들보다 두 배로 좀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는 일단은 학교에서 선생님이 수업을 가르치는 시스템은 아니고요. 온라인으로 그 아이가 자기 스스로 와서 영어로 이제 배우는 English나 math, science를 자기가 그걸 이해하고 그거에 대해서 테스트 보고 이제 학점 이수를 하면 이제 9학년 grade 9 때 이제 받아야 할 이제 학점을 이제 확보하는 거죠. 예. 근데 잘하니까, 우리 딸 잘하니까 오히려 제가 문제죠. 저는 이제 생존을 위한 영어를 배우기 때문에 열심히. 그래서 지금 우리 딸이랑 마트 구경 갔다가 마트에서 장 보고 지금 거기서 맛있는 소세지 빵을 샀어요. 왜냐면 또 주말이라 토요일하고 일요일 장 보러 가든가 또 아니면 가족들이 다 모여있는 날이기 때문에 먹는 게 아주 중요해요. 먹는 것도 중요하고 또 어디 놀러를 가거나 뭔가 이제 뭔가를 해야 돼. 그죠? 참 미국에서는 한 주가 정말 빨리 지나가요. 뭐 그렇다고 한국처럼 막 바쁘게 돌아가고 이런 것도 아니야. 항상 똑같아. 날씨도 여기 캘리포니아 산호세는 날씨가 비가 안 와요. 아주 그냥 항상 항상 맑아. 근데 이게 좋은데 또 한편으로는 여기 오래 사신 분들은 이게 너무 이제 반복이니까 이제 삶이 너무 똑같으니까 또 그게 또 루즈해 보일 수도 있다고는 하더라고요. 근데 어쨌거나 저희는 너무 좋다. 홀푸드에서 산 소세지 빵. 근데 중요한 건 소세지를 아직 안 샀어. <laughs> 소세지를 못 사고 우리 딸이랑 샐러드랑 빵만 사가지고 나왔어. 그래서 빵만 먹는 거예요. 또 소세지 빵 사러 코스트코 가야 될 것 같아요. 와, 빠르다. 6시 전까지 와야 된다고 했거든요. 시간 잘 지키는데요. 이렇게 박스채로 잘 포장돼서 옵니다. 너무 좋네요. 호박, 신선한 게 포장 이런 식으로 담아서 왔어요. 그 다음에 요런 이제 냉장용 이런 제품들은 요렇게, 이거 한국이랑 뭐 다를 게 없네. 여기 안에 이렇게 아이스팩까지 넣어가지고 이렇게 잘 포장돼서 오네요. 와, 너무 좋아요. 두 번째 박스도 이런 식으로 공기 진공팩에 와, 이런 닫고, 그 다음에 요 사이에 이렇게 뽁뽁이를 넣어가지고 깨지지 않게, 제가 유자차를 좋아해서 유자 이 청을 주문했는데 이렇게 봉다리에, 요거는 이제 멸치액젓, 김치 담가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잘 포장해서 왔네요. 너무 좋네요. 우리 딸이랑 도서관에 왔어요. 책을 빌리러. 자, 진이가 좋아하는 책 좀 빌려보자.
미국 산호세 동네 도서관이에요. 잘 되어 있지요? 방학이니까 책 좀 빌리러 왔습니다. 한국 책도 많네, 진아. 응. 일본 책도 있고, 와. 일본 애들 책도 있고, 중국 애들도 책도 있고. 여기는 책이 한국이랑 다른 점은, 물론 한국이 도서관은 더 잘 되어 있어요. 근데 여기는 재밌는 게 뭐냐면 전 세계 책들이 다 있다는 거. 이런 식으로 일본 책, 그다음에 중국어, 뭐 코리안 다 이렇게 전 세계의 책들이 다 있다는 거. 그게 좀 달라요. 좋네.